콘크리트 강도 증진은 시멘트 수화 반응에 의존하게 되는데, 이런 수화 반응은 반응 중 온도와 재령에 영향을 많이 받게 돼. 그래서 양생 과정 중에 받는 온도 이력과 재령과의 관계를 표현할 수 있으면 강도 증진에 대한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, 이에 대한 근간이 되는 게 바로 적산 온도야. 예를 들어 양생 온도가 달라져도 그 적산 온도가 같으면 콘크리트 강도는 비슷하다고 판단할 수 있는 거야. 여기서 적산 온도란 콘크리트 강도 증진에 있어서 양생 온도와 양생 시간이 미치는 영향을 정량적으로 표시한 함수인데, 쉽게 말해서 콘크리트를 양생하는 데 필요한 열의 양을 나타낸 수치라고도 할 수 있어. 이 수치는 초기의 콘크리트 경화 정도를 평가하는 지표이기도 하고, 적산 온도 산정식은 다음과 같은데, 여기서 M은 적산 온도, T는 재령, 세타는 재령 기간 중 일평균 양생 온도, A는 강도 발현 기준 온도인데 통상 마이너스 십 도씨야. 그럼 적산 온도는 어떤 경우에 적용할 수 있을까? 주로 한중 콘크리트에 많이 쓰이는데, 아까 말했듯 적산 온도로 강도를 추정할 수 있어. 그리고 역으로 목표 강도를 위한 양생 온도와 양생 기간 또한 판단할 수도 있지. 특히 한중 콘크리트의 발현 기간 산정 및 초기 강도 평가에 쓰여. 따라서 거푸집 해체 시기도 결정할 수 있어. 특히 한중 콘크리트는 초기 강도 발현이 늦어서 일반 콘크리트보다 더 늦게 거푸집 타령을 해야 하는데, 적산 온도를 이용하여 초기 강도 평가 후 거푸집 타령 시기를 검토할 수 있어. 또 초기 강도를 평가할 수 있으니 콘크리트 도로 포장의 경우 교통 개방 시간을 결정하는 데도 쓰일 수 있겠지? 마지막으로 한중 콘크리트의 물 결합제비 결정 시에 보존계수로 쓰이기도 해. 그럼 적산 온도 사용 시 주의사항은 뭐가 있을까? 적산 온도를 통해 양생기간을 추정할 수 있으나 이론상 추정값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고 적산 온도에 의한 강도 시험을 반드시 실시한 후에 재령을 결정해야 하고, 또 온도 변화가 아주 심한 경우나 콘크리트 배합비가 달라졌거나 매스 콘크리트에는 적산 온도 사용이 곤란해.